제가 몸이 좀 안 좋아요. 요즘 맨날 몸이 안 좋다 그래서 미안한데 진짜 안 좋아. 그 고성 내려갔다가 부산 들렸다 온다고 그랬더니 막 그 다음에 그 올라오자마자 도착하자마자 어제 저녁 약속이 있어갖고 여러분 보셨잖아요, 그죠? 포도주 그거 맛있다고 해갖고 공짜 술이라고 해갖고 비싼 거라고 해갖고 그거 먹었더니만 뭐 남들은 웃을 거예요. 제 술 진짜 못 마시거든요. 어제 그 포도주 한 잔인가 두 잔인가 마셨어요. 좋다 그래서 그거 마시고 하루 종일 내 진짜 와병했어요. 와병. 세상에 이런 사람이 있나 그러겠는데 진짜 술 못 마시는 사람들이 있어요. 제가 그 몇 번 계속 말씀드렸는데 술 진짜 권하지 말아요. 술 못 마시는 사람들 있다라는 거, 그게 얼마나 고역인 사람들이 많은지, 그 한국 사람들 체질 중에서는 아예 그 알코올 자체를 그 분해할 수 없는, 그 분해하는 효소 자체가 아예 없는 사람들이 많대요. 제가 대표적인데 우리 선친이 원래 이러셨거든요. 그 체질 그대로 물려받아 갖고 저 알코올 분해 효소가 없어요. 그래서 술 진짜 못 마셔요. 마시고 나면 포도주 한 잔 먹고 두 잔 먹고 그 다음날 뻗었다는 게 이해 안 가시죠? 근데 이 지랄 같은 제가 기자사회에 돌아갔고 그거 버텨낸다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. 이 개새끼들이야. 왜 술을 처음 강제로 처먹게 해. 자, 술 얘기는 술 얘기고, 그래서 오늘 조금 전에 사실은 그냥 겨우 살아났어요. 겨우 살아났는데, 자, 계절이 계절이니 많지. 그럼 내가 여기 왜 돌았지 지금? 아, 지금 웬만하면 몸도 안 좋고 해갖고 이거 건너뛰려 그랬는데 기호철 선생을 비롯해갖고 몇 사람이 왜 방송 안 하냐고 지랄을 해요. 그래갖고 그래서 제가 또 계절이 계절이니 많지 이제 조만간 지금 벌써 이제 단풍이 들기 시작했더라고요. 그죠? 단풍이 들기 시작했으니까 가을 단풍의 대명사라고 하면 역시 은행 아니에요? 은행? 은행나무. 그래서 은행과 관련을 해서 그거 제가 좀 준비한 게 있으니까 그걸로 한번 제가 준비한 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어요.
근데 이거 진짜 페이스북 재미없네. 아까 그 내가 인스타 갔더니만 뭐 모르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오고 하는데 이거는 뭐 아무 반응이 없네. 지금 12시가 다 돼서 그러가는지. 으이씨발. 지금 누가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? 지금 계속 방송해야 되는 거야 이거? 어? 아무 보는 사람도 없는데? 내 혼자서 지금 이러고 있는데? 지금 혹시 이거 방송 되고 있나요? 누군가 혹시 보시는 분 그 생방송 되고 있는지 그거 표시만 좀 해줘봐요. 근데 그 페이스북을 켰는데도 지금 이거 방송 된다는 이게 없는데? 내 혼자 떠들고 있는 거 아닌가 이거? 녹화도 안 되는 걸? 어른 씨, 된장. 순영아, 되고 있지 그제? 어? 되고 있지? 에이씨, 페이스북 진짜 재미없네. 나 이제 갈아탈 거야 이제. 나 이제 그 인스타로 갈 거야. 아이씨, 페이스북 진짜 진짜 재미없어 씨. 아, 오케이, 알았어. 그 역시 가을하면 가을 단풍의 대명사는 저 은행나무예요. 은행나무인데 그 우리 그런 것들 저 서원이나 향교 혹은 그 서울의 그 대성전 있잖아요. 그 성균관 거기 가면 이 은행나무들이 고목들이 있는데, 그러면 이게 왜 서원이나 방송사고? 사고 났어요? 향교에는 왜 은행나무가 이렇게 빠짐없이 있는지 그거 한번 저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. 이것도 제가 여러 번 이렇게 뭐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그 영동 영국사입니다. 충북 영동에 있는 영국사 이 은행나무, 이 은행나무가 비실비실해 갖고 이 천연기념물로 지금 지정되어 있거든요. 수령은 한국에 있는 은행나무들은 보통 보면 뭐 보호수라든지 아니면 그 천연기념물 이런 걸로 지정되어 있는 것은 나이가 정해져 있어. 최소 500살이야. 500살 내지 어디는 또 뭐 어디 용주사는 800살인가? 뻥을 치고 잡아. 에이씨, 뻥 좀 그만 좀 쳐. 스님들이 아무리 그 불교가 뻥쟁이들이 그 집합소라고 해도 그 해도 해도 너무해. 무슨 800년이고 1000년이야. 아유 씨. 원래 불교가 이 숫자 노름에서는 불교를 따라갈 데가 없어. 그러니까 지금 현세불이 석가모니불이 가고 나서 5억 6천만 년 뒤에 지금 온다잖아요. 그죠? 미륵불이 온다잖아요. 5억 6천만 년. 여기는 뻥을 이렇게 쳐. 와, 쎄. 진짜 쎄. 불교 뻥. 어쨌든 대개 이제 그 뻥이 제일 심한 것 중에 하나가 한국 문화재에서 이 은행나무들 저 나이야, 나이. 다 500살이래.
다 1000살이라 그러고 800살이라 그러고 웃기는 얘기들 참. 에이씨, 에이씨 브라. 어쨌든 이거 저 영동 영국사 이 은행나무는 이 물론 모든 그 고목에 속하는 은행나무들이 대개 이 단풍이 들 때 좋아요. 안 좋은 데가 없는데 이 영동 영국사는 특히 유명한 데 중에 하나니까 이번 가을에 영동 영국사도 한번 가보실 분들 가보시길 바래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그 맨날 뻥치는 거 있다냐요. 그 원주시청에 원주시립박물관이라고 있는데 이 사람 하도 뻥을 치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가 하면 내년 6월 말에 정년퇴직을 해요. 응? 정년퇴직을 해. 박종수 선생이 그 원주의 반계리라는 곳이 있는데 이 은행나무가 좋다 그래갖고 뻥을 막 쳐. 뭐 반계리만 좋아. 다 좋아. 다 좋아. 근데 지들이 좋다고 막 뻥을 치고, 이것도 보면 그 나이가 뭐 수령 800년 이렇게 묻어난 저 붙여놨던데 제가 봐서는 수령 한 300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, 이거. 어쨌든 이런 식으로 뻥을 치고 있어. 아이씨, 이 나무들 그 나이들 뻥 치는 거 보면 참 웃겨갖고. 어쨌든 요 그 반계리 은행나무도 이 은행 단풍이 역시 멋있는 곳 중에 하나로 통하고 있어요. 한 달 정도 있으면 곧 이 풍광이 펼쳐질 텐데 여기 한번 가 보시기 바랍니다. 신곡서원 은행나무도 정암 선생이 심었다고요. 정암 선생이면 보자, 한 500년 전에 죽었으니까 한 500살 된다고 하죠. 그거는 수령 200년도 안 됐어. 그거. 뭔 또 뻥을 쳐. 정암 선생이 조광조 선생이 할 일 없어갖고 은행나무나 심고 앉았겠어? 은행나무는 사실 안 좋은 게 있어요. 저 무슨 성분이더라? 저 이파리가 타지를 않아. 저 성분 때문에. 이게 거름도 안 돼, 이거 은행나무는. 그 다음에 은행나무는 딱 만들 거 하나 있어. 그 밑둥치 딱 잘라지고 나서 탁자 만들 때 그때만 쓸모 있는 거야. 이거 은행나무는 그 다음에 이게 뚝뚝뚝뚝 잘 부러져. 진짜 잘 부러져. 그래서 이 나무로는 사실 좋은 게 아니에요. 물론 이 그 은행나무가 이 독하잖아. 그렇기 때문에 벌레는 잘 안 먹는 이런 장점은 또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렇지만 은행나무로 장난치지 마세요. 이 나이하고 뭐 좋다느니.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여주인데, 여주 어느 고택이 하나 있는데 그 동네에서 가까운 지점에 이 은행나무 그 길이에요. 여기도 좀 좋더라고요. 어? 좋더라고. 그래서 요거는 뭐 그냥 은행 단풍으로서 하나 소개를 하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갖고 <clears throat> 이게 전주 향교예요. 전주 향교. 여러분, 향교라고 하는 것은 조선시대 국립 지방국립대 아니에요, 그죠? 지방국립대. 그래서 그 서울에 있는 저 중앙국립대는 당연히 성균관이죠, 그죠? 성균관이고 지방에 있는 향교 간에 그 마당에 보면 대개 보면 은행나무들을 심어놨어요. 이렇게 보통 보면 두 그루를 심어놓죠, 그죠? 왜 두 그루를 심겠어요? 제가 분명히 동서 쌍탑을 얘기를 할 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? 한국에서는 동아시아 문화권에서는 반드시 쌍을 좋아한다. 혼자 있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. 물론 나 같은 사람은 혼자 있는 걸 좋아해. 왜? 나는 덕불장군이잖아. 누가 나보다 뛰어나 여기서 지금. 봐봐라. 지금 역사 고고학하는 놈들 중에서 나보다 더 뛰어난 놈이 있는지. 그러니까 내가 그 미움을 많이 받지. 왜냐하면 나는 니들 말하는 대로 뭐 정통 역사 교육, 고고학 교육 안 받았잖아. 그 안 받은 놈이 나보다 더 뛰어나니까 얼마나 꼴보기 싫겠노. 내가 그 마음은 이해를 해. 어? 이게 역설적으로는 그 교과 과정을 배우지 않아야지 나같이 뛰어난 놈이 나오는 거야. 어? 어쨌든 그런데 이 은행나무도 그렇고 이게 저 우리 탑도 그런데 홀로 이렇게 서 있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이 동아시아 문화권에서는 음양오행설이라고 해서 특히 음양설이라고 해갖고 암나무, 숨나무를 세트로 심어 놓는 걸 좋아합니다. 되게 그래서 이거는 탑에 쌍탑, 그러니까 동탑, 서탑이 있듯이 은행나무도 보통 보면 두 그루를 앞마당에 동쪽, 서쪽에다 심습니다. 요거는 전주 향교에 있는 은행나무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최근에 제가 둘러본 그 광주 향교예요. 여러분 혹시 그 광주 향교는 이게 저 하남에 있거든요. 이성산성하고 여기 있는데, 요 광주 향교로 가보시면 요 광주 향교는 좀 독특한 게 있어요. 이 은행나무가 서원 향교 주변으로 곳곳에 있어요. 그래서 군집을 이루고 있더라고요. 대개 보면 한 6그루 내지 7그루 이렇게 노목에 속하는 것이 그렇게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좀 광주 향교 주변으로는 좀 독특합니다. 은행나무를 이렇게 많이 심어놨어요. 이거는 수령이 좀 다르더라고요. 보니까 좀 오래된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좀 비교적 한 100년 안팎인 것도 있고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광주 향교의 이 은행나무들은 제가 봐서는 이것들은 같이 이렇게 엎쳐서 한 6, 7그루 있는 것을 다 엎쳐서 천연기념물로 지정할 만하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세뚜 세뚜는 또 무슨 말이냐 아영아? 어? 너 요새도 그 저거 하고 있지? 설탕 프림 많이 들어간 커피 먹고 있지? 내 먹지 말라 그랬다 이거. 블랙으로 바꿔라. 그 다음에 블랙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에스프레소 이런 걸로 그냥 때우도록 해라. 단 거 너무 많이 먹지 마라. 볼택이 더 나온다.
자, 그런데 그 한자로 행이라고 하는 글자 있잖아요. 요 행, 행, 행. 나무목에다가 아래에다가 입구를 붙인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행은 나무의 일종인데 당연히 부수는 나무의 일종이니까 위에 있는 나무목이겠지요. 그죠? 밑에 있는 입구가 아니겠지요. 그죠? 부수는 원래 쌍으로 있다는 뜻 맞아. 보통 쌍으로 있어. 한 그루는 잘 안 있어요. 왜? 동아시아 문화권에서는 암놈, 숫놈, 음양 요걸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, 그래서 이게 나무조차도 보통 이렇게 두 그루를 마당 양쪽에다 동서 양쪽에다가 심습니다. 근데 어쨌든 자, 행이라는 한자 행이라는 저 글자는 크게 나무 종류인데 문제는 크게 두 가지 뜻이 있어요. 첫째 은행나무, 그 다음에 살구나무. 여러분 그 박목월인가? 그 다음에 나훈아 그 노래 있잖아요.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듯. 요거는 행화라고 합니다. 요거는 살구꽃이에요. 은행나무도 물론 꽃이 피는데 은행나무는 꽃으로 소문은 나지 않았어요. 대체로 보면 그 한시에 잘 보입니다. 행화라고 하는 게. 이거는 예외 없이 살구나무라는 것을 기억을 해두세요. 근데 문제는 이 행이라는 이 글자가 크게 은행나무 그리고 살구나무 두 가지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. 여기서 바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. 그러면 향교라든지 성균관이라든지 서원이라든지 여기에 왜 은행나무를 심느냐 이거예요. 왜 은행나무를 심느냐. 이게 우연의 일치치고는 좀 묘하잖아요. 그죠? 그럼 왜 은행나무를 심느냐 라고 했을 때 은행나무를 심는 근거가 바로 이것입니다. 뭔가 하면 여기 이렇게 나왔습니다. 공자유호 치유지림. 이렇게 해서 공자가 치유림이라는 그런 수풀이 있어요. 치유림이라는 여기에서 논일다가 저 유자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논이는 게 아닙니다. 저 유자를 이 한국 고대 사는 놈들 좀 조심 좀 해. 어? 유자를 분명히 뭐 놀유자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다고. 이거 웃기는 소리야. 한국 고대 특히 그 저 문헌사학 하는 놈들 이거 조심해. 유자 나오면 논다 뜻 아니대. 어? 거기서 그 오락하고 이런다는 뜻을 아니대. 그 유자라고 하는 건 거의 예외 없이 심신수련을 의미합니다. 이 유자라고 하는 것은. 어? 특히 역사하는 놈들 조심해. 이 놀유자를 해갖고 그냥 우리가 그 노름하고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. 이 유자는 심신수련을 의미를 합니다. 심신수련을 하기 위해서 이른바 그 산수관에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그 논의는 걸 유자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뭐 노름하고 고스톱 치고 이걸 유자라고 하는 거 아닌가. 이게 정말 조심해.
니들 특히 그 신라시대 금석문에서 나오는 그 유자들 나오면 거의 예외 없이 심신수련이야. 특히 종교적으로 보면 그 도교데이. 이 모르는 놈들이 씨발 내가 도교라 그러면 너는 다 도교냐고 이따구 소리들 하는데 공부 좀 제대로 해래. 그 어쨌든 공자가 치유림이라는 이 숲을 속에서 이런 심신수련 이런 거 노님을 그 겸비한 이런 그 심신수련을 하고 있는데 행단에서 앉아 쉬고 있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? 공자가 제자들 그러니까 그 시다바리들 쫙 거느리고 지금 자기는 오야붕이잖아요, 그죠? 공자는 오야붕인데 자기 그 쫄개들 시다바리들은 저 밑에서, 나는 단상에 앉아 있고 저 밑에서 애들이 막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. 메모도 하고 막 공자 가라사대 뭐 이러니까 공자님이 뭐라고 쫙 이렇게 알려주면 얘들이 막 메모하고 그러잖아. 김정은이 뭐 초도 순시할 때 막 밑에 새끼들 막 취재 수첩 펼쳐놓고 열심히 메모하듯이 그렇게 하고 있다고. 근데 여기 잘 보세요. 이 묘사를 그 공자님이 어디에 앉아 계시는지 행단에 앉아 있다 그랬어요. 행단. 저 행단이 뭡니까? 글자 그대로 풀면 행이라는 나무로 만든 단, 뭐 이 뜻이겠지만 그것보다는 제가 봐서는 이분이 어디 그 돌비에 앉아 있는데 그 돌비 뒤로는 뭐가 있는가 하면 행이라는 나무가 있어. 이 나무에 기대 갖고 이렇게 공자님이 일장훈시를 하고 있다고. 근데 바로 이것이 서원, 향교, 성균관 뭐 등등에다가 바로 은행나무를 심는 이유입니다. 절대적인 근거가 되는 성전이에요. 공자가 제자들을 가르칠 때는 행이라는 나무에서 거기서 앉아서 가르쳤다라고 했습니다. 바로 여기에서 비롯되어서 공자의 가르침을 절대의 가르침으로 삼는 이 유교 학교에서는 반드시 행이라는 은행나무를, 행이라는 나무를 심습니다. 근데 놀랍게도 공자가 행이라는 나무 아래서 제자들을 가르쳤다는 것은 유가경전에서는 어디에도 코빼기도 안 보여. 여러분 논어에서 봤어요? 뭐 읽어봤어 니들이? 씨발 논어를? 하기시설지 불혹 여로하라. 유분자원 박래아니 불역낙호하라. 그거밖에 모르잖아 솔직히. 그 다음에 맹자 읽어봤어? 뭐 맹자는 좀 읽어보겠지. 그래, 맹자는 읽었다 치자고. 그 하필 완리호와 뭐 그거밖에 더 읽어봤겠어 니들이? 어? 양양 장구상인이 뭐 하는 거. 그 뭐 챕터 1, 2밖에 더 읽어봤겠어? 그 다음에 순자 읽어봤니? 뭐 순자 니들이 아니?
순자 아무것도 모르잖아. 순자에도 안 나와. 그 다음에 그 밑에 뭐 동중서 까라 뭐 이쪽에 니들 읽어봤어? 동중서 니들 안 읽잖아. 춘추벌로 읽어봤어? 새끼들 안 읽었으면서 이래. 좀 공부 좀 해래. 이거 고고학이고 역사학이고 다 해야 된대. 뭐 춘추벌로고 어디고 안 나와. 그 다음에 예기에 나와? 뭐 예기를 제대로 읽어봤어야지 나오지. 예기 뭐 공내편에 있다가 다 막 니들 다 말잖아. 그 다음에 의례 읽어봤어? 안 읽잖아. 의례가 뭔지도 모르잖아. 그 다음에 주례 읽어봤어? 주례 읽어봤어? 니들 주례 알아야지 고고학 하는 놈들이 이거 써먹는데. 그럼 주례도 안 읽어봤잖아. 주례 고작해봤자 뭐 고고학에서 하는 게 고공기 그거 대놓고 하는 거 아니야. 야, 고공기 그거 가짜야 이 사람아. 어? 주례 네 편 중에서 고공기는 나중에 얼렁뚱땅 갖다 붙였다고. 그 가짜야. 그걸 갖고 무슨 성전으로 삼고 그러니. 어쨌든 주례에도 안 나와. 동중서 책에도 안 나와. 그 다음에 춘추삼전 있잖아. 공양경, 공양경, 춘추좌전. 여기도 안 나와. 어디에서 나와? 바로 장자에서 나오는 거야. 장자 중에서도 장자는 내편, 외편, 자편으로 이렇게 구분되잖아요. 자편. 이 세 가지 편으로 구성되는 것은 그 후한보다 더 지난 서진시대 때 곽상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편집을 했다고. 아, 니들 좀 서지학 좀 해라. 아씨, 내가 이런 것까지 가르쳐야 되냐? 어쨌든 이게 그 공자가 은행나무 밑, 저 행나무 밑에서 이렇게 제자들을 가르쳤다고 하는 것은 놀랍게도 유가경전에서는 코빼기도 안 보이고 장자에서 나오는 건데, 놀랍게도 이 장자를 근거로 해갖고 바로 공자를 절대 스승으로 삼는 이 유학교 학교에서는 반드시 은행나무를 심는다라는 거. 근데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. 뭔가 하면 아까 봤다시피 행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은행나무하고 살구나무 두 가지가 있는데 왜 은행나무로 이렇게 심느냐라고 했을 때는 이게 한국 문화 특징은 한 번 쏠리면 계속 쏠리거든. 딴 데 돌아볼 줄은 몰라. 한국 사람들의 민족 습성은 한 군데 쏠리면 다 따라가. 그러니까 한 군데서 은행나무를 삼았어. 행자라는 나무를 그 은행나무로 해석을 해갖고 은행나무를 심었다고. 한 군데 심으니까 딴 데 다 심어. 다 은행나무 심어. 살구나무는 몰라.
근데 이게 그 역대로 논란이 있었어요. 이게 은행나무다 아니면 살구나무다 하는 논란들이 있었어요. 근데 한국 문화에서 보면 살구나무를 심은 케이스가 드물게 있어요. 드물게 있는데 어쨌든 압도적으로는 이 은행나무를 심었다고. 그러면 왜 은행나무를 심었을까? 라고 했을 때 은행나무는 똥폼이 중요하거든. 똥폼. 은행나무는 크잖아. 열나 크잖아. 그 다음에 열나 크니까 이 덩치가 있잖아. 근데 거기에 비해서 살구나무는 크기가 힘들어. 옆으로 칙칙 퍼져. 그래서 제가 봐서는 이 은행나무를 선호한 이유는 이 은행나무가 주는 이 압도적인 위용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, 이런 식으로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어쨌든 이 행단이라고 하는 걸 행을 어떻게 해석하느냐를 두고 논란이 없지 않았다는 거. 실제로 보면 그 공자 고향에 중국 산동성 곡부 아니에요. 그죠? 곡부에 가면 실은 살구나무를 심어놨어요. 근데 중국에서도 이거 골치가 아파요. 이 행을 은행나무로 볼 것인가 아니면 살구나무로 볼 것인가 라고 해서 논란이 벌어집니다. 논란이 벌어져요. 근데 요거는 여러분 그 한국 살구나무 중에서 꽃이 필 때 제일 이쁜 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덕수궁 서거당 요 앞쪽에 있는 요 은행나무예요. 살구나무. 요거는 올 봄에 살구꽃이 필 때 제가 가서 찍었다고. 왜? 이때 써먹을 줄 알고 내가 이때 찍어놨다고. 요 살구나무예요. 그러면 이 서거당 앞에 왜 살구나무를 심었을까 라고 했을 때 요것도 좀 공부를 해봐야 돼요. 뭐 우연히 살구나무가 자라서 저런 식으로 놔뒀는지 아니면 꽃을 즐기기 위해서 저렇게 놔뒀는지 그거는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 행이라는 거, 은행나무를 향교라든지 서원에다가 성균관 앞에다가 이렇게 심는 전통은 바로 공자가 제자들을 가르칠 때 은행나무 밑에서 거기에 의자를 만들어 놓고 거기서 오야북 노릇을 했다라는 데서 바로 유래를 한다라는 거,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이것을 바로 이 근거가 되는 이 절대적인 성전은 유가경전도 아닌 바로 장자라는 뜻밖의 노장사상의 주축이 되는 이 장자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하듯이 그 한국 문화사를 할 때는 이 13경 있잖아요. 13경으로 대표하는 이 중국의 유가경전은 물론이고 중국의 모든 고전들은 한국 문화사를 공부하는 절대 삼국사기, 삼국유사, 조선왕조실록 같은 절대의 그 필수문헌, 참고문헌이라는 거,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. 어? 잊어버리면 안 돼.
니들 토기 만지고 할 때, 삼국사기 읽고 할 때 나는 야 좌전 읽고 그 의례 읽고 주례 읽고 그랬대. 응? 그러니까 제발 공부할 때 막 그러니까 삼국사기 삼국유사 읽고 나니까 니들 할 일이 뭐가 있노? 맨날 남들 써놓은 쓰레기 같은 그 논문밖에 더 있냐? 그 논문이 니들 뭐 개발시켜주대? 내가 맨날 그 얘기 하잖아. 야, 논문 읽고 논문 써봐라. 그게 남들 따라지밖에 되냐? 그러니까 제발 공부 좀 제대로 해. 아이씨, 내가 좀 살아나긴 살아났나 봐. 어쨌든 자, 그 은행나무 얘기를 요런 걸 한번 해봤어요. 그러니까 아, 행인이라고 하는 거는 저 살구 씨 말하는 거잖아요. 그죠? 저 허선영 선생님이 행인이라고 해갖고 은행나무 행자에다가 이 저 살구 행자입니다. 저 때는 인자는 어질인자를 써놨는데 저 행인이라고 하는 거는 살구 씨 있죠. 씨 안에 들어가 있는 하얀 그거 저게 있어요. 그걸 행인이라고 하는데 그 행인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고고학에서도 중요해. 왜냐하면 삼국시대 이 저 살구씨들, 복숭아 씨들이 꽤 많이 발견이 됐는데 공교롭게도 그 구멍을 뻥뻥 뚫어갖고 송곳 같은 걸로 씨를 파냈다고. 이거 뭔가 하면 한약재거든. 요 한약재를 그 주목을 한 사람이 딱 한 사람이 있어. 그 지금 그만뒀는데 그 부여 뭐 백제문화센터 거기에 심상육 선생이 그걸 좀 자꾸 이상하다 그래갖고 내가 또 알려줬잖아. 이거는 바로 약물이라고. 그래서 그 논문 발표했는지 모르겠네. 그래서 여러모로 이게 중요합니다. 그 행인 맞아요. 중국에서는 한국어로 번역할 때 살구라고. 아니에요. 이거 문맥에 따라서 잘해야 돼요. 문맥에 따라서 행을 살구로 볼 것이냐. 그 다음에 이게 뭐 비슷한 게 규자 같은 게 있죠. 이걸 뭐 아욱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해바라기로 볼 것이냐 이런 것들. 최근에 이게 한국 쪽에서도 보면 이 물명, 그죠? 물명의 문화사로 해갖고 여러분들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연구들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괄목할 만한 업적도 꽤 드러나오기 시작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, 요거는 누가 제일 잘하는가 하면 기호철 선생 있죠. 이 아무래도 이혼하고 나서 애 둘이 키우면서 할 일도 없고 해갖고 요런 것들은 참 기똥차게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기호철 선생한테 물어보면 돼. 자, 아직도 헷갈리죠. 이게 은행나무하고 살구나무를 판단할 수 없는 텍스트가 많아요.
판단할 수 없는 텍스트가 많아요. 한시에 나오는 이게 대개 보면 행이라고 읽은 것들은 보면 거의 제가 봐서는 10개 중에 8개, 9개는 살구더라고요. 특히 이게 봄을 무대로 한 이게 행이라고 하는 것들은 거의 살구더라고요. 그렇게 보면 맞더라고요. 당시에서 많이 나오죠. 이 살구꽃을 그 소재로 삼은 그 시들 명편이 많죠. 뭐 백거이라든가 이런 사람들, 뭐 유종원은 별로 없는 것 같고, 저 누구더라? 원진 뭐 이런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살구를 갖고 역시 그 만당시대 한 서기 800년 무렵에 그때 그 당시에 그 한시들에 보면 살구나무를 소재로 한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오늘 강의는 끝났어요. 간만에 이걸 제가 한 사흘 만인가 이렇게 하니까 아씨 힘들다. 아, 그 다음에 요 지금 강의해 놓은 거는 제가 옛날에 그 블로그로 정리한 글이 있으니까 요거는 제가 링크를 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혹시 심심풀이 땅콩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 뭐라고 제가 대답할게. 아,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혹시 나중에 더 저거 할 거 있으면 뭐 거기다가 밑에 댓글로 달아 놓을게요.